영호 인천 공무원이라는 소개, 자기소개를 듣고 순자 표정 보세요. 거의 나라 잃어도 조선시대 말기에 대한제국 나라 잃은 슬픔도 이 눈빛에 비견할 바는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순자가 말이 많은데 보니까 뭐 첼리스트인데 대전예고 뭐 엘리트 코스는 아니죠. 그리고 무슨 뭐 음대, 독일 음대인데 하노버 비르츠부르크. 근데 보통 이제 독일 분들이 많이 좀 가난해요. 독일을 많이 쳐주지는 않습니다. 좀 안타깝게 되었다. 이제 직전기수 옥순이랑 가장 많이 비견되는 케이스이기도 한데 왜 비견이 되느냐. 왜냐면 일단 순자가 부모님이 무조건 전문직 상향혼 플러스 부자 남자를 만나고 싶다는 거겠죠. 근데 전문직 남자를 가장 만나는 좋은 케이스는 그냥 여자 같은 경우에 공부 잘해서 대학 시절에 꼬신 다음에 마치 학창 시절의 기억으로요. 그러면 보통 이제 전문직 남자 골라 만날 수 있기는 해요. 보통 이제 로쇼 주변에 여자 대학생들 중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보통 전문직 남자를 원하는데, 근데 쉽게 만나는데 쉽게 결혼을까지 하는데, 보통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게 결국에는 이제 전문직 남자라고 돌려 말하지만 부자 남자를 원하기 때문에 당연히 공부 잘하는 여자들도 더 상향혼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이제 진짜로 예체능 중에서 조금 형편이 괜찮은 사람들, 그리고 혹은 예체능 엘리트 코스 아니면 예체능 중에서 좀 왁구가 괜찮은 사람, 흔히 말해서 외견이 괜찮은 사람들이 상향혼에 쉽게 쉽게 성공하는데, 일단은 냉정히 말해서 순자는 아니긴 합니다. 순자는 부모의 욕심이 조금 자식을 살짝은 가로막고 있는 게 아닌가, 엄청나게 가로막고 있다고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순자가 뭐 엄청 떨어지는 급은 아니니까요. 근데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예체능이라고 해서 다 같은 예체능이 절대 아닙니다. 로쇼 주변에 실제로 예체능 상향혼한 여자들이 되게 많은데, 근데 그거는 자기 상품성이 좀 괜찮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체능을 해서 상향혼을 잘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상향혼을 잘하는 사람들이 예체능에 가가 성공하니까 이제 순자같이 생계형 예체능들은 보통 매력이 없어요. 이게 원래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너무 상향혼 상향혼 외치는 예체능들은 보통 결혼이 잘 안 풀립니다. 이게 순자 같은 케이스죠. 순자는 조금 힘을 좀 빼야 된다. 전반적으로 너무 좀 이 눈빛이나 모든 것에 대해서 좀 무섭습니다. 이래서 좀 무섭고, 전문직 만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뭐 괜찮은 가정 형편의 남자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좀 순자가 너무 안 됐다. 왜냐하면 괜찮은 급의 남자를 꼬실 줄을 모르는 남자 복이 없는 케이스고, 남자 복이 없기 때문에 순자는 지금 뭐 커플 팰리스 이런 데 나올 게 아니라, 나는솔로 나올 게 아니라 일단은 자기가 좀 괜찮은 남자들과의 접점을 늘려야 되는데 솔직히 쉽지 않죠. 왜냐하면 보통 괜찮은 급의 남자들은 늘 경쟁이 좀 치열하기 때문에 여자들도 보통 다들 상향혼을 원하지 하향혼을 원하진 않으니까요. 혹은 동지론, 넓게 봐서 동지론까지 하면은 보통 괜찮은 남자들은 품절이 빨리 돼요. 어쩔 수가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순자가 좀 눈이 너무 높은 것도 있습니다. 눈을 낮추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순자는 사실 눈을 낮추긴 했어요. 무슨 눈? 자기에 대한 눈. 보통 이제 눈을 낮추라는데 난리치는 분들이 이미 자기 자신에 대한 눈은 낮은 경우가 많은데, 거울에 대고서 자기 스스로를 판단해 보면 순자의 경우에 로쇼가 가장 적절한 케이스는 농담 안 하고요. 한 숭실대 정도? 평범한 회사원? 숭실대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하면 그냥 중견기업 영업부 요 정도? 영업부에서도 그냥 실무 담당? 이 정도가 팩트이긴 해요. 로쇼도 순자 보면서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순자가 사실은 과연 이너서클에 낄 수 있을까? 이너서클 대장 로쇼가 말씀드리면 일단은 외모가 너무 좀 많이 처지는데 이 외모라는 게 단순 마스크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전반적인 아우라가 좀 없어요. 그리고 이게 마스크가 보통 예쁘지 않더라도 얼굴에 도화살이 있으신 분들은 보통 남자 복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순자가 지금 도화살도 없고 마스크도 조금 맹맹하기 때문에 조금 굉장히 애매하다. 못생긴 여자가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근데 순자는 못생긴 게 아니에요. 애매합니다. 자신의 뭔가 하나는 있어야 된다. 보통 이제 남자는 육각형이 중요하다고 하고 여자는 특출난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결혼 공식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육각형의 여자는 보통 많이들 선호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육각형의 여자는 남자들이 자기가 자랑할 만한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이제 보통 로쇼가 늘 말하는 이 술집 여자 콤플렉스라는 게 있어요. 남자들은 약간 비운의 여자를 구원해주는 그러한 판타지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순자는 비운이라 하기에는 그렇게 또 가정형편이 나쁘지 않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엘리트라고 <laughs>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독일을 보통 엘리트로 안 쳐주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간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속물이라 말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늘 선화예고를 말하는 게 있습니다. 로쇼가 늘 선화예고를 되게 강조하는 이유도 보통 로쇼 주변에 선화예고 간 여자들이 이제 결혼을 기깔나게 잘했어요. 당연한 얘기죠. 왜냐하면 브랜드가 있으니까. 그리고 선화예고 시어머니들이 선화예고 며느리를 맞이하는 그 끈이 있으니까. 근데 독일 예체능 끈? <laughs> 그리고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남느냐. 로쇼가 늘 강조하는 소꿉친구 루트가 하나 있는데 근데 순자는 소꿉친구도 없어 보여요. 순자가 지금 자기 본가를 말 안 하는데 본가가 좀 별로 그렇게 탄탄하지 않다는 뜻이고 결국에는 집안 배경 혹은 외모 혹은 자신의 엘리트성 이 셋 중에 하나는 갖춰줘야 되는데 이 셋 다 탈락이라고는 하지 않겠지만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남자들이 순자에 대해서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겁니다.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숭실대 정도가 적정이다. 어떻게 보면 맥시멈이 숭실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진짜로 운이 좋으면은 뭐 여의도 증권 영업, 숭실대가 여의도 증권 영업도 좀 뛰시는데 그렇게 좋은 급의 남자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사실 보여요. 그러니까 순자 부모님들은 좀 억장이 무너지시겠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평범한 여자가 전문직 남자 혹은 그에 준하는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면 무조건 자기가 엘리트성, 좋은 대학교 가가지고 그냥 대학교 때 임신공격을 갈겨버리거나, 임신공격 솔직히 안 해도 되긴 합니다. 왜냐하면 추억이라는 걸로 남자들이 접근하는 경우가 많아서 로쇼가 옛날에는 이거를 연세대 여학생으로 많이 비교해 드렸는데 보통 연세대 여학생들의 전문직 결혼 비율이 30%가 넘어가요. 엄청나게 높은 수치죠. 왜냐하면 대학교 1학년 때 레쓰비 하나씩만 돌려도 한 5년 지나고 나면은 분명 전문직 합격한 남자한테 연락 와가지고 보통 결혼 콜이 나는데 로쇼 주변에도 이런 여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중에 압구정 며느리도 있어요. 또 이런 말 하면은 맨날 자기 이야기한다고 싫어할 수는 있는데 뭐 현실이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케이스가 지금 아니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예쁜 예체능 이건 가능합니다. 엘리트 코스가 아니더라도 예쁜 예체능, 어지간하면 무용을 좀 시켜야 되는데 좀 몸이 뻣뻣해 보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집안 배경 사실 물음표입니다. 자랑 안 하는 걸로 봐서 조금 약간 평범한 것 같아요. 이러면은 답이 없다라고 빠르게 결정하는 게 오히려 진짜 순자를 위한 길이다. 순자를 위한 말, 뭐 다 너를 위한 말이야. 보통 한국에서 이런 말을 돌려매기기 위해서 하는 말이 많은데, 오히려 로쇼가 순자랑 전혀 관련이 없는 유튜브 사람으로서, 유튜브가 오히려 부담 없이 말하는 공간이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유튜브가 레카들의 공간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그런 생판 남이기 때문에 진짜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보통 적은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죠. 가장 나쁜 사람들이 옆에 근처에 가족, 친척, 지인들 중에서 너 정도면 괜찮지, 너 정도면 그래 연세대 회계사 만날 수 있어, 혹은 너 정도면은 저기 당연히 중앙대 세무사 정도는 기깔나게 만날 수 있어. 일단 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시 말하지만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특히 여자들이 상향혼 하는 데 있어서요, 이 고졸 여자들 중에서 전문대 이런 여자들 중에서 몸의 대화에 좀 강하신 여자들이 있어요. 그 여자들이 갑자기 임신공격으로 치고 들어오는 케이스, 여기서 일단은 남자들, 괜찮은 남자들 파이가 많이 뺏기고, 그 다음에 일단 전문직 남자들은 범생이들이 범생이 여자에 끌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보통 70%의 남자들이 다 빠지고 나머지 30%가 초중고 혹은 집 근처의 추억과 같은 나의 소꿉친구, 이거를 전혀 무시할 게 아닙니다. 소꿉친구로 나머지 30% 빠져가지고 이제 매물 없어요. 그러면은 솔직히 숭실대 회사원들도 굉장히 좀 급이 높은 남자들이 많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세종대 원베일리 남자랑 임신한 하트시그널 여자 지금 난리치고 있죠. 뭐 그 정도 괜찮은 집안의 숭실대 세종대 남자, 그 정도 진짜 최대 맥시멈. 참 안타까워요. 순자 같은 여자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은 주변에 로쇼같이 정확한 객관적인 평가를 내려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헤매는 경향도 있는데, 누군가는 말해줘야 된다. 그 누군가가 누구냐? 바로 로쇼 같은 사람이겠죠. 로쇼가 실제로 예체능 하시는 분들이 친척도 되게 많고, 그리고 로쇼 주변에도 예체능 하는 뭐 선화예고, 한림예고, 사실 한림예고는 진짜 좀 약간 일진 여자 같은 예체능이죠. 그 같은 여자들이 되게 많은데 순자는 그 어느 축에도 끼지 못합니다. 냉정한 평가이다. 순자 지금이라도 헛바람을 인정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오히려 인정해가지고 그냥 숭실대 세종대급으로 잡고, 그러니까 평범한 회사원급으로 잡고 자기가 좀 정진한다면 운 좋게 갑자기 매물로 나오는 중앙대 세무사 정도, 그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어차피 전문직을 원한다고 하면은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학벌 따라 전문직 랭킹은 비슷하게 가요. 그리고 그냥 단순히 면허 걸어놓는 사람이 아니라 밥벌이 하는 사람 전문직은 보통 그 풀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 건너 다 아는 사이예요. 이런 말 하면은 또 로쇼 실제 사람들이 또 괜히 언급한다라고 싫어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로쇼 주변에 이제 괜찮은 중경에 괜찮은 집안 전문직 남자가 어떤 급의 여자를 만나냐면 보통 로스쿨 여자들을 많이 만나요. 왜냐하면 괜찮은 집안인데 학벌 스타트가 살짝 좀 삐끗한, 아니면 공부를 좀 때려쳤다가 나중에 공부한 남자들이 이제 중경외시 전문직 그룹을 이루는데, 보통 현실적으로 평범한 여자들이 노릴 수 있는 전문직 남자들이기도 하죠.
보통 그런 남자들이 전문직 여자들을 많이 원해요. 왜냐하면 이제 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근데 이제 로스쿨 여자같이 엘리트성을 지니고 있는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진짜로 고졸 전문대의 자극적인 일진 여자 같은 느낌, 그 느낌도 아니기 때문에 힘들다. 굉장히 좀 자기 혼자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다. 지금 주어진 이 독일 유학 스펙은 좀 헛바람 스펙입니다. 그게 냉정한 평가겠다.